ワンピーストレジャークルーズ出航だ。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이번에는 돈키호테 패밀리의 어린이들이라는 9월 10일부터 새롭게 열린 이벤트 모험에 대해서 캐릭터 소개와 패턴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험은 돈키호테 패밀리의 꼬마들이 등장하는 그런 모험인데, 필살책은 트라팔가 로, 감마나이프, 스고패스 심속성 로의 필살기를 낮은 확률로 얻을 수가 있고요. 다가마, 쿠마도리 이런 애들, 그리고 마르코 필살기를 얻을 수가 있는 그런 모험입니다. 저는 마르코도 있고 로도 있기 때문에 이 모험은 좀 많이 돌 것 같고요. 여기서 등장하는 캐릭터는 글쎄요, 로 정도 괜찮은데 한번 캐릭터 먼저 볼까요? 일단 보스층에 등장하는 베이비 5입니다. 돈키호테 패밀리의 일원. Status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 필살기는 적 전체 10% 비율 데미지, 그리고 1턴간 사격 타입 공격력 1.5배입니다. 사격 타입 공격력 강화 캐릭터지만 제파, 강림결전 제파가 있으신 분은 많이 사용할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캐릭터죠. 그 다음에 중간 보스로 등장하는 버팔로, 지속성이고요. 자신의 슬롯을 지로, 선장을 폭탄으로 변환하는 슬롯 변환 요원입니다. 글쎄요, 폭탄 슬롯을 일부러 맞아서 카운터 공격을 하는 쿠마 같은 결정 쿠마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면 그다지 많이 사용을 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트라팔가 로 기속성이고요. 사격 야심입니다. 얘는 야심 타입 캐릭터의 필살 턴을 1턴 단축시키는 캐릭터예요. 그리고 일당 전원 퍼펙트 성공하면 그 다음 턴에도 야심 타입 필살 턴이 추가로 1턴 단축이 되는 캐릭터입니다. 스킬작을 다 하면 9턴까지, 스킬작은 레벨 4, 레벨 4, 5, 5까지 4번 레벨업을 하면 되니까 그다지 레벨업이 어렵지 않고 9턴으로 짧은 편이라서 보통이죠. 야심 타입 필살 단축 요원으로 종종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야심 타입 공격력 2.75배 선점 효과인데 턴 경과 시 공격력과 체력이 감소하는 그 단점이 있어서 나이트메어 루피처럼 이제 빠르게 초반에 공략하려고 하려면 뭐 괜찮긴 한데 그래도 공격력과 체력이 계속 감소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선장은 아닙니다. 일단 야심 필살턴 단축 요원으로 쓸만하다 라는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 한국판에서 일본판 제대로 된 영상이 별로 없어서 한국판에서 녹화했던 영상을 가지고 패턴 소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모험은 저는 미호크 참격으로 공략을 했고요. 방금 보신 것처럼 꼬마 캐릭터인 경우에는 체력과 공격력이 3.5배로 증가하고 필살턴이 7턴 단축이 돼요. 저는 꼬마 캐릭터로 공략은 하지 않았고 일단 미호크 참격으로 공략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보스층에서 코스트 50 이상 캐릭터의 공격력이 약화돼요. 40%로 약화돼서 미호크와 도플라밍고를 데려오긴 했는데 나머지 크로커다일 지속성 참격 캐릭터들은 코스트가 50 이하이기 때문에 공격력 디버프를 너프를 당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개펭귄을 데려와서 중간에 6층에서 고정 데미지를 사용을 할 겁니다. 6층까지는 적당히 턴을 벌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스층에서는 미호크와 크로커다일, 도플라밍고 정도 필살기만 사용하면 무난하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좀 속도를 빠르게 해서 진행을 할게요. 중간에 트라팔가 로우가 등장을 하는데 랜덤하게 로우 같은 경우는 체력은 15만이고 매턴 4400 공격을 하고요. 선제 공격으로 4400이 들어옵니다. 한 턴 안에 바로 처리할 수 있고요. 그리고 6층에서 등장하는 버팔로 패턴 먼저 미리 설명드리면 체력은 39만 정도고 매 2턴마다 7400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선제 공격으로 모든 우리 편을 1턴간 마비 상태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20% 진입했을 때 2턴간 마비 상태로 만들어서 20% 체력 주의하시면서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2턴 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팔로는 바주카병하고 같이 등장하는데 바주카병이 체력이 5인데 방어력이 높아요. 그래서 개펭귄을 데려온 이유가 이 개펭귄의 고정 데미지로 바주카병을 처리하기 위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자, 트라팔가 로가 아니라 버팔로 마비 상태 만들었죠. 개펭귄으로 바주카병 날려보내고요. 마비 상태이지만 적당히 때리면서 체력을 빼주고 그 다음 턴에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리를 못하고 20% 들어갈 것 같으면 공격을 중단하시고 그 다음 턴에 나머지 2턴을 때려도 될 것 같아요. 공격력은 7400이고 체력은 많으니까요. 보스층입니다. 보스층에서 선제 공격으로 60% 비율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비율 데미지 치고는 꽤 높죠. 베이비5는 체력이 70만 정도고요. 4100 공격이 들어옵니다. 쫄병들은 58,000. 미호크로 두 번 체력 빼주고 그 크로커다일 필살기 쓰면은 심속성은 날아가고 지속성이 남아요. 일단 저는 쫄병을 먼저 때리고 체력이 있기 때문에 쫄병을 다 처리를 했습니다. 이 베이비5 같은 경우는 매턴 슬롯 변환을 해요. 속성 슬롯을 폭탄과 방해 슬롯으로 변환하는데 쫄병들을 다 날려보낸 직후에는 모두 자기 속성 슬롯을 자기 속성으로 바꿔주는 독특한 필살기입니다. 평소에는 폭탄이나 방해로 바꾸고 쫄병이 다 날아간 직후에는 모두 자기 슬롯. 저는 이걸 이용해서 모두 자기 슬롯으로 변환을 하게 되면 도플라밍고 사용해서 미호크 도플라밍고 때리고 나머지 지속성 참격으로 때리면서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베이비5 빨리 죽이고 나머지 쫄병 처리하는 방법도 가능하지만 제가 했던 것처럼 슬롯 변환을 이용해서 공략을 하는 것도 재미있죠. 네. 베이비5 트라팔가 로 적당히 성장시키고 필살책 좀 모으면서 적당히 돌 만한 그런 이벤트 모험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